때문에 또 빼기도 그렇고 여기 할 땐 또 이거 안 넣어야지 짧게 끝나고 마음대로 할게요.
네. 네. 아. <laughs>
<laughs> 하고 싶은 대로 할게요.
아, 예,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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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네.
어떻게 해요?
쫙!
쫙!
세게, 세게 쫙, 세게 쫙.
세게!
네.
하나, 둘, 셋! 오케이!
네, 책은 기억의 풍선이고요. 글은 제시 올리베로스고 그림은 다나 울프 카테입니다. 자, 색깔 너무 예쁘죠? 이 풍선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는지 한번 책 속으로 빠져보시겠습니다. 기억의 풍선. 나는 동생보다 풍선을 훨씬 많이 가지고 있어요. 난 이 풍선이 제일 좋아. 나는 지난 생일 파티의 추억으로 가득 찬 풍선을 가리키면서 말했어요. 그 풍선을 들여다보면 조랑말을 다시 볼 수 있고 초콜릿 케이크의 맛도 다시 느낄 수 있지요. 엄마와 아빠는 나보다 훨씬 더 많은 풍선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엄마와 아빠보다 오랜 시간을 살아오신 할아버지는 엄마와 아빠보다 많은 풍선을 가지고 계세요. 할아버지의 풍선 안에는 어떤 이야기들이 있을까요? 아마 조랑말이나 초콜릿 케이크보다 더 멋진 이야기들일 거예요. 저 노란 풍선 안에는 뭐가 있어요? 나는 할아버지께 여쭤보았어요. 할아버지는 부드러운 눈빛으로 말씀하셨어요. 그건 내가 어린 시절 친구들과 산딸기를 따러 갔다가 돌아오는 길의 일이었단다. 질척거리는 도끼를 따라 걷던 우리는 늘 승문에 젖소와 마주쳤는데 옷과 얼굴에 자주색 산딸기 물이 들어있는 우리를 본 그 젖소는 그만 깜짝 놀라서 며칠간 우유가 나오지 않았지 뭐냐. <laughs> 할아버지, 저 파란색 풍선은요? 그건 내가 아끼던 강아지 잭을 잃어버렸을 때란다. <laughs> 할아버지는 키득거리셨어요. 내가 다니던 학교에서 책을 발견했을 때 녀석은 나비를 쫓아다니고 있었지. 내가 토요일에 학교에 간 건 그날뿐이었어. 그럼 저건요? 나는 이번엔 할아버지의 머리 위에 보라색 풍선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할아버지는 위로 올려다보시더니 미소를 지으며 추억에 잠기셨어요.
그건 어느 작은 교회에서 내 할머니와 결혼하던 날이란다. 우린 그날 밤 별빛 아래서 춤을 췄지. 아, 그때 우린 서로 정말 사랑했단다. 은색 풍선에 대해서는 여쭤볼 필요가 없었어요. 나도 같은 풍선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날 할아버지와 나는 해가 저무는 강둑에 앉아 낚시를 했어요. 우리는 물고기를 아주 많이 잡았어요. 할아버지는 늘 그렇듯 내 머리를 흐트리며 말씀하셨어요. 그건 내가 가장 좋아하는 풍선 중 하나란다. 저도 그래요, 할아버지. 그런데 요즘 할아버지의 풍선에 문제가 생겼어요. 어쩌다 풍선이 나무에 걸리거나 하면 할아버지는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곤 하셨죠. 크리스마스 때 내 숙모 농장에 갔던 이야기를 해주마. 하지만 할아버지는 방금 그 이야기를 막 끝낸 참이었죠. 어떤 때는 풍선 하나가 할아버지의 손을 떠나 날아가기도 했어요. 그런데 할아버지는 풍선이 날아가는 걸 눈치채지 못하셨어요. 제가 잡을게요, 할아버지! 그렇게 외치며 나는 날아가는 풍선을 쫓아갔어요. 나는 풍선을 거의 따라잡았지만 풍선은 매번 손끝을 빠져나가 버렸어요. 할아버지한테 무슨 일이 있는 것 같아요. 나는 부모님께 말씀드렸어요. 할아버지는 더 이상 풍선들을 꼭 붙들고 계시지 않아요. 엄마는 슬픈 얼굴로 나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사람이 나이가 들면 가끔은 그런 일이 일어난단다. 할아버지의 풍선들은 점점 더 빠르게 날아가기 시작했어요. 큰 길을 날아가다가 언덕을 오르기도 했고요. 나는 그 풍선들이 점점 멀어져 작아지는 모습을 바라보았어요. 할아버지는 마침내 은색 풍선마저 놓쳐버리셨어요. 나는 은색 풍선이 보이지 않을 만큼 멀리 날아가는 모습을 지켜봐야만 했지요.
왜 그 풍선을 날아가게 놔뒀어요, 할아버지? 나는 소리쳤어요. 그건 할아버지와 저의 풍선이잖아요. 나는 길가에 주저앉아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어요. 할아버지는 내 등을 토닥여 주셨지만 예전처럼 내 머리를 흐트리지는 않으셨어요. 왜 울고 있니, 꼬마야? 울지 말거라. 응? 그리고 어느 날 할아버지를 찾아갔을 땐 할아버지의 풍선은 모두 사라지고 없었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저 왔어요. 내가 불렀지만 할아버지는 나를 돌아보지 않으셨어요. 괜찮아. 아빠가 말씀하셨어요. 위를 보렴. 나는 새로운 풍선을 가지고 있었어요. 산딸기와 젖소가 있는 노란 풍선, 할아버지와 강아지 잭이 있는 파란 풍선, 그리고 결혼식으로 채워진 보라색 풍선. 알겠니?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할아버지가 나눠주신 추억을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거야. 나는 할아버지의 무릎 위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할아버지께 나의 새 풍선들에 대한 이야기를 시작했답니다. 끝! 어, 아무래도 이거는 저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겠네요. 자, 기억의 풍선에 또 잊지 말아야 될, 어, 불과 십 년 전에는 결혼이었고, 오 년 전에는 딸이었고, <laughs> 지금 현재는 기억해야 될 일이 우리 친정부모님과 전체 이렇게 가족 사진인 것 같아요. 간단하게 이렇게 글씨밖에 못 써요. 그림 못 그려요. <laughs> 아, 진짜 치명적인 단점이긴 하지만 이렇게 해서 어, 이거 안 들어가네. 어떡하지? 아무튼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모아갖고 이렇게 해서 본격적으로 여기로 시작을 해볼게요. 날아가라. <laughs> 어, 이거 진짜 예쁘다. 아, 근데 나 못하는데 어떻게 하지? 그럼 제가 그러죠. 아무렇게나 무조건 예쁘다고. 아, 진짜 예쁘네. 그냥 아무렇게나 해도 예쁘네. 이쁘죠?
어, 예뻐요.
<laughs> 아무렇게나 예쁩니다.
근데 이,
어, 얼굴이 큰 꽃들 같은 경우에는 좀 앞쪽으로 자리 잡아줘서 안정감 있게 딱 센터에 위치해 주시고, 또 센터로 잡아주는 폼, 폼플라워는요, 좀 고급 소재, 음, 좀 이렇게 좀 비싼 거? <laughs> 그런 아이들을 선택해 주시면은 아무렇게나 해도 예뻐요. 나머지 애들은요. 이렇게 묶었어요. 맞아요. 가위를, 가위를 안 갖고 왔어요.
그리고 또 가위, 가위를 어떻게 공수해 드릴까요?
그냥, 네, 그냥 해볼게요.
혹시, 혹시 가위 못 찾으면.
안 돼, 안 돼. 이제 철사 잘라야 돼요. 공구가 있어야 돼요.
아,
저
그리고 그냥 무심하게 툭툭 묶어도.
예, 자, 그런 사이에 장미가 들어왔습니다.
아, 자, 이거는 전지, 전지가위라고 하죠?
<laughs>
이렇게 나무에 이렇게 전지할 때 쓰는 가위. 만능이네요.
어, 예, 어머, 잘 잘려.
네.
어머, 그냥 날아가.
그러니까요. 아, 역시 행복마을관리소 파주 우리 사랑합니다. 이거 원래 이렇게 음악이 깔아줘야 되는데 영상이 딱 음악이 깔려지나요?
<laughs> 네, 깔아드리겠습니다.
네, 이때, 이때 이 타임에 깔아주셔야 됩니다.
네.
네. <laughs> 어, 나 내가 가족사진이라고 말해놓고 울컥했어. 저는 또 꼭 이상하게 애정결핍인가 하고 나면 이렇게 하트를 꼭 그려요. 왜 그럴까요? 애정결핍이.
아니요, 사랑이 넘쳐서 그런 거예요.
아, 그래요? 사정, 사랑이 부족해서 그런 건 아니고?
<laughs> 넘쳐서.
아, 넘쳐서. 저는 이렇게 해서 글씨 넣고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음.
이렇게. 뒤에 글루건으로 붙일 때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해서, 네.
야, 완성됐나요?
저에게, 오! 뭐야! 뭐야! <laughs> 다시 할게요. 엔지 컷! <laughs> 잠깐만, 어떡해. 이제 잘 붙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했습니다.
완성.
네, 이렇게 이대로 벽에 거, 걸어놓어도 좋고요. 또 이러면 또, 또 이제 장비빨이야. 또 이렇게 딱.
아, 예쁘다. 어, 가슴이.
이렇게. 그 박수! <laughs> 네.